아, 요거는 정말 잘했더라고요.
네.
어, 초등학교 삼 학년 당시에 한 남성이 실종이 됐다가요.
음.
경찰이 재수사 끝에 삼십육 년 만에 가족 찾았어요. 야, 이, 이런 경우도 있네요.
그럼 지금 사십오 세, 사십육 세쯤 될 텐데.
어, 예, 이분이 팔십구 년도 오월 달에 실종이 됐대요.
예.
최, 최 씨인데.
예. 예.
근데 이분 마흔다섯 살이 돼가지고, 어, 그 가족들을 만나게 된 거예요.
어떻게 만나야 되는 거예요, 이게?
이게 이제 경찰에 따르면 이 최 씨가 팔십팔 년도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, 난 다음에 어머니께서도 건강이 나빠져서 서울 강동구에 있는 고모집에서 아마 살게 됐나 봐요.
네. 음. 네. 고모 집에서, 예.
어, 그때 이제 삼 학년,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되던 팔십구 년 오월 달에 갑자기 없어져 버린 거예요.
불우한.
고모집에 있다가. 이 고모도 엄청 고통받았겠어요.
아. 애기 잃어먹었고.
고모님도. 예, 그 당시에 고모가 이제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고, 근데 못 찾고 있다가 삼십삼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에 이 최 씨의 모친하고 어렵게 만나, 아, 이거구나.
네. 네.
고모가 아이를 맡아가지고 있다가 아이를 잃어버렸어요.
음. 예.
그리고 그 아이를 맡긴 엄마하고도 한동안 못 만났던 것 같아요.
아.
근데 한 삼십여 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엄마를 만난 거예요, 고모가.
아, 엄마하고 고모하고.
그러니까 그 어떻게 되는 사이인가? 고모하고 엄마 사이면 뭐, 어, 어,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그때 애 잃어버렸다고 얘기하면 왜 그렇게 고모하고 또 엄마하고도 그렇게 늦게 만났을까?
남편의 여자 형제죠. 예. 엄마도 뭐가 힘들었겠지.
뭔가 사연이 있겠죠?
예, 예, 예.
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니까 엄마하고 이제 이 모친이 찾겠다고 서울 강서경찰서에 재차 신고를 했구만.
아.
찾아달라고. 그래서 이제 경찰이 수사에 착수해가지고 그 당시에 최 씨가 다녔던 초등학교 생활기록부 열람을 시작으로 어, 경찰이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, 그 다음에 건강보험 다 우리나라 국민 다 돼 있잖아요.
네. 음. 네, 네.
그 다음에 통신사 거의 다 돼, 가입돼 있죠.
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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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요런 거를 주기적으로 확인을 했대요.
주기적으로.
에, 아주 성실하게 했네요.
예.
그리고 무연고자일 가능성도 있다는 판단에 서울과 경기 지역에 있는 보육시설, 보호시설에 한 오십이 군데 정도 이런 데 찾아다니면서 무연고자 삼백구 명 디엔에이를 채취를 한 거예요.
음.
대조하려고.
와, 예, 예.
경찰이 엄청 노력했네요, 이거.
예, 예, 예.
그리고 또 이후에 실종 프로파일링 시스템을 그 이용해서 어, 매칭 분석을 한 거예요.
음. 음.
유사도 매칭 분석.
네, 네.
그래야 하다가 최종적으로 마흔, 서른아홉 명이 압축이 됐어요.
나 서른아홉 명으로.
그래서 그 사람들 보호시설 입소 기록을 전부 다 하나하나 그 일일이 확인해가지고 가장 유사한 사람이 최 씨로 딱 나온 거야.
네. 예.
이 사람이.
아, 예.
예, 그래서 이제 이 찾게 된 것 같은데, 경찰은 부산의 한 소년보호시설 입소 당시에 아동 카드에 그 붙어있던 해당 인물의 사진을 고모한테 이렇게 보여줬어.
예. 아, 그 당시 차 촬영해놨으니까.
어, 어, 어. 어, 이제 아마 그게 잃어버린 상태에서 흘러 흘러 부산으로 갔나 봐.
음, 거기까지 갔냐, 어떻게.
그렇게 어떻게 그렇게 됐지?
예.
그랬더니 고모가 딱 보더니 아이고 내 조카 맞다. 어, 이렇게 대답을 한 거야.
어, 네.
근데 또 막상 보니까 주민등록번호가 다른 거야.
어,
그래서 또 실망했겠죠.
네.
그런데 나중에 확인을 경찰이 해보니까 구십오 년도에 이분이 이제 혼자다 보니까 성본을 창설을 했나 봐요.
음, 음. <laughs> 시조가 되셨네.
시조가 되신 거예요.
참, 웃으면 안 되는.
그러면서 자기 생년월일을 좀 다르게 적어갖고 주민등록을 창설한 거죠.
예, 예. 참, 웃으면 안 되는데 시조가 되셨네.
그러니까 틀릴 수밖에 없었지. 예, 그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뭐 결국은 국가원의 그 디엔에이 분석을 해가지고 가족하고 대조하면 나오잖아요.
예.
그래서 최종적으로 확인이 된 거예요.
음.
그래서 삼십육 년 만에 가족의 품으로 돌아간 겁니다. 와, 이거 진짜.
아, 대단하다.
야, 근데 이거 진짜 경찰 정말 열심히 했네요. 정말 이거 찾아주려고.
그 당사자 입장에서는 엄마하고 고모가 나타났으니까 얼마나 놀랐겠어요.
기가 막힌 일일 거예요.
오십, 오십 다 돼갖고.
본인도, 본인도. 근데 이런 경우 왕왕 있어요.
예, 있더라고요. 자, 열심히 찾아줘가지고.
어, 이제 뭐, 막 그, 잃어버린 쪽에서는, 아, 어디 가서 뭐 죽은 게 아니냐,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포기 상태에 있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해서 만나가지고 감동이 배가 되는 게 아니라 수천 배가 되죠.
어, 예, 예.
피부치 찾는 일보다 큰 게 어디가 있습니까?
그렇죠. 예,
굉장히 이건 강서경찰서 고생 많이 했네요.
예.
열심히 했고, 음, 이거는 무슨 뭐 큰 사건 뭐 수십 건 한 것보다 어, 더 잘했습니다.
아이고, 상 줘야겠네. <laughs> 진짜. 아우, 잘했어요. 아주.
어, 정말 잘했습니다. 이거 참 감동적이네요, 이거.
예, 예, 예.
최 씨 이제 오래간만에 삼십육 년 만에 마흔다섯 살이 돼가지고 가족을 만났으니까 지금부터는 한시도 떨어지지 말고 붙어서 정말 잃어버린 세월을 전부 보충했으면 좋겠어요.
음, 그렇죠. 음, 어머니가 너무 기뻐하셨겠다.
어머니 정말 이거 뭐 한이 됐던 거 다 푸는 거 아니겠어요?
그렇죠.
그리고 내가 볼 때 이 고모 엄청난 죄책감 속에 살았을 거예요.
죄책감도 살았겠지. 애를 잃어버렸는데.
애를 맡았는데 애를 잃어버렸잖아.
예. 누가 애를 싣고 부산까지 끌고 갔나 보네.
그런 것 같아, 내 느낌에.
예, 늦게. 그러다,
이거는 뭐 자세한 뭐가 안 나오니까 음, 말씀을 못 드리겠네.
이게 열 살이면, 예, 예.
아, 진짜 대단하네, 이거.
네.
감사하고 고마운 일입니다, 이거.
아유, 감사합니다.
음.